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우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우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열왕기하 9장에서는요, 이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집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가 이제 시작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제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것, 즉 오므리 왕조가 멸망하게 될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 전에 말씀을 하셨죠. 그 엘리야에게 이 세 명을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먼저는 엘리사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서 그 후임으로 세우고, 또 아람 왕 아람에게로 가서, 아람의 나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의 왕으로 삼으라 했던 거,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예후를 찾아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 아합의 집을, 오므리 왕조를 전멸시키는 이 일들을 하도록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엘리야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이 엘리사만을 사실 세우고 이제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아서 올라갔고요. 이제 엘리사가 이제 그 뒤에 일을 계속 이어서 하게 되죠. 그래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그리고 지금 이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께서 그간 말씀하셨던 이 아합의 집을 이제 완전히 멸절시키는 이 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심판이 보면 생각보다 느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실 가장 먼저 그 이스라엘의 집을 심판하는 게 예후를 통해서 이스라엘 집을 심판하셔야 마땅하고 또 그렇게 하시려고 하시겠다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가장 늦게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거죠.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고 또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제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막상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를 때 그 죄에 대한 어떤 심판, 또 죄에 대한 어떤 징계가 바로바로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크리스찬들이 범죄했을 때 곧바로 징계가 온다는 것은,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것을 통하여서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이걸 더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이 징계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더 마음이 강팍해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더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쩌면 우리에게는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죄를 짓는 즉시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바로 이루어진다면, 바로바로 징계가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는 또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렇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에게는 그래도 그 사람들에게 어떤 주시는 마지막 내리실 그 심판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뒤로 그래도 그 다음으로 그 다음으로 조금 연장을 해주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은혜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기다리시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 면들이 조금 하나님의 자녀들과 일반 그런 다른 하나님의 또 자녀가 아닌 그런 사람들과 좀 다른 면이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이렇든 저렇든 간에 어떤 면에서든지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은혜와 긍휼을 계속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읽을수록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도 아합의 집에 이르는 심판이 좀 계속 delay 되고 있었던 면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 이스라엘에서 이 아합의 집에 많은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런 아람 군대로부터 뭐 보호하시는 것도 있었고, 또 가뭄, 그런 가뭄이나 어떤 그러한 뭐 기근 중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또 하나님의 선지자의 어떤 가족들, 뭐 그런 사람들을 보호하는 뭐 이런 면들, 지금까지 엘리사를 통해서 많은 기적들을 통하여서 그런 면들을 많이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결국은 이제는 그런 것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계속 보여주셨던 면을 지금까지 엘리사를 통해서 보여줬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이 죄를 범한 자들에게 심판하실 거에 대해서 결국 반드시 이것은 심판하고 넘어가시고, 그 심판은 막상 그 심판이 닥치면 정말 너무 엄청난 그러한 고통으로, 엄청난 그런 심판으로 임한다는 것을 이제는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이게 지금 9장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후를 통해서 이스라엘 집을 심판하는 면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 예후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우시느냐, 그 내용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나오는 거죠. 자, 9장 1절에 보면, 자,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지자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전에 이제 엘리사는 보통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뭐 이렇게, 또 하나님 사람 뭐 그냥 엘리사 뭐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이 선지자 엘리사가 이렇게 표현이 된 것은 지금 예후를 기름 붓는 어떤 선지자로서 해야 하는 가장 공식적인 어떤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선지자 엘리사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새 직분에 대해서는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세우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은 이 기름을 부어서 세우게 되는데, 그 중에서 왕을 세울 때는 항상 이 선지자가 기름을 부어서 이 왕을 세웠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왕은 선지자가 이렇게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왕들과는 다르죠. 다른 나라의 왕들은 뭐 이 혈통에 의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되기도 하고, 자기가 어떤 힘과 권력을 가져서 왕에 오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모든 모든 나라의 주인이 왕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왕이시고, 사실은 이 이스라엘의 왕은 이 왕이신 하나님 밑에서 그 일을 대신하여 하는 대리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냥 양들, 하나님의 양을 맡겨놓은 목동 정도, 예, 목자 정도, 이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그 목자를 세우는 일을 선지자가 기름 부어서 세움으로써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일을 일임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아주 중요한 공식적인 의식이기도 하고요. 오늘 선지자 엘리사가 이 일을 이제 해야 되는데, 사실 엘리야에게 주신 그 사명이었지만 이 엘리사가 그 뒤를 이어서 지금 그 사명을 감당을 하게 되는 건데, 여기서도 보면 엘리사가 자기가 직접 이 일을 하지 않고요. 선지자 제자 중에 하나를 불러서 이 일을 시킵니다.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왜 허리를 동이라 하냐면, 이게 허리를 동이라는 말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일에 집중을 해서 이 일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어떤 의미, 이 아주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고 가라, 이 이야기고요. 왜 길르앗 라못으로 가냐면 지금 이제 예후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으로서, 군대 지도자로서 아람과 지금 싸우고 있어요. 이 길르앗 라못은 어디냐면 이 북이스라엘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면 지금의 이제 뭐 요르단 지방이죠. 그러니까 요단강의 동쪽, 이쪽이 길르앗 라못입니다. 이 보통 이 갓지파나 이 그 므낫세 반지파가 있었던 그곳이 이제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곳인데, 초지가 많아서 그 가축들이 많았던 루벤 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 지파들이 요단 동쪽에 머물기를 요청을 해서 이제 그곳에 있게 됐잖아요. 그 중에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엘리사가 있는 이 사마리아라든지 이제는 지금 이스라엘 땅에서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요단강을 건너서 가야 되는 거니까. 근데 아마도 이때 당시에 엘리사가 되게 좀 연로한 그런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거기 멀리 다녀오기에 체력적으로 부담도 있었을 뿐더러, 이게 사실 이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는 것은 아합 왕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 현 왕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반역이거든요. 그러잖아요. 그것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 길르앗 라못에서 아람 군대와 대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람과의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그곳에서 지금 같이 친정을 하고 있다가 잠깐 부상을 입어가지고 이스라엘 평야 쪽으로 잠깐 치료하기 위해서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는 길르앗 라못에 지금 모여 있는 상태고, 그곳의 군대 장관으로 어떤 이 전쟁의 사령관으로서 예후 장군이 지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 왕을 세운다. 그러면은 지금 반역을 사주한 거죠. 예, 반역을 사주하는 이런 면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엘리사의 입장에서는 노구를 이끌고 가서 그 기름 붓는 것이 체력적으로 쉽지도 않고 거기서 빨리 기름 붓고 빨리 와야 되거든요. 그런 민첩성이 필요한 것을 봤을 때 젊은 사람이 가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지자의 제자 중 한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2절에 보면 거기 가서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왜 지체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이게 잘못하면 반역을 사주하는 일이 돼버리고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형제 중에서 예후를 따로 골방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기름을 부으라고 했는데, 이제 이 형제는 진짜 친형제가 아니고 이제 거기 모여 있는 그런 군대 지휘관들 사이에서 그를 따로 불러서 이렇게 기름을 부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뭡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전쟁 중에 있고 이스라엘의 어떤 군대 지휘관들인데요. 그 중에 한 명 예후를 왕으로 세웠다라고 하면 과연 그곳에 있는 군대를 이끌고 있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머지 지도자들이 순순히 그걸 인정하고 예후를 왕으로 추대해서 정말 그렇게 쿠데타를 함께 일으킬 거냐? 사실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 쿠데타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냥 하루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 지금 그 뭐죠, 여로보암의 아들을 죽이고 또 이게 바아사가 이제 바아사 그 죽였을 때 쿠데타가 일어났, 바아사도 군대 장관이었잖아요. 그때 쿠데타는 성공을 합니다. 그러죠? 근데 이제 바아사의 아들 엘라를 이게 시므리가 죽였을 때 그때는 쿠데타 실패를 해요. 그 차이가 뭡니까? 아마도 얼마나 잘 준비가 됐느냐 이거에 따라 달랐을 거예요. 아마 시므리가 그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는 그런 준비가 잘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오므리라고 하는 아주 출중한 군대 지도자가 있어서 이 오므리를 중심으로 거기에 대해서 그 시므리의 쿠데타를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또 오므리를 사람들이 추대함으로써 결국 그 쿠데타가 실패를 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들 쿠데타는 이게 미리 사전에 잘 준비가 되어 있고 그렇게 잘 조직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이게 쿠데타가 그렇게 됐을 때 쿠데타가 성공하냐 마냐 이게 되는데 지금 예후가 만약에 쿠데타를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있었다면 그냥 기름을 부은다고 했을 때 이건 완전히 그 안에서 내분이 일어날 수 있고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얼른 붓고 하나님의 뜻만 전하고 그냥 왕 세우고 바로 나와, 도망쳐 나와라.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죠. 가서 보니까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데 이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그러니까 예후가 이르되 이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이니다 하니라. 모든 군대 장관 지휘관들이 모여 있는데 할 말이 있다 하니까 그 중에서 대표로 예후가 누구한테 이야기할 거냐 물어봐요. 이제 그 이야기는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대표자가 예후라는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예후를 모든 사람들이 참 지금 사령관으로 잘 따르고 있다는, 나름대로 예후가 그곳에 있는 군대를 잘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예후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죠. 이 청년이 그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예. 그러니까 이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아합의 집을 멸절시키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이제 예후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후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지금 사용이 되는 거고, 그것을 위하여서 이제 왕으로 세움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왜 아합을 치냐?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이세벨이 얼마나 하나님의 종들을, 선지자들을 그렇게 핍박하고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아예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선지자들, 제사장들 다 씨를 말리려고 얼마나 노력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자를 7,000명을 남겨두셨고, 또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계속 하나의 어떤 조력자를 통하여서 이 선지자들을 살리고 보호하시고 뭐 이런 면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선지자들이, 여호와의 종들이 이 아합의 집에서 이세벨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세벨이 갚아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종들, 하나님의 나라에 또 열심히 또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억울하게 이러한 고통을 당하거나 또 죽게 되거나 내지는 그런 피해를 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제깍제깍 거기에 대해서 갚아주신다면 참 좋겠지만 또 그러지 않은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선지자들이 이세벨을 통하여서 다 막 죽기도 하고 많은 핍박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이 즉각 그것을 갚아주시지 않으셨어요. 이세벨을 벌하지 않았다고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또 이 큰 뜻과 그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악을 허용하시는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잠시 잠깐 그 악이 횡행하도록 놔두신다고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결국은 그 악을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것만큼은 하나님께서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절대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결국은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서. 그것도 아주 우리가 봤을 때 정말 너무너무 잔인하고 가혹하게 느껴질 만큼의 엄청난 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서 아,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바로 임하진 않지만 그러나 그 심판이 아예 없어지지는 않구나. 분명히 그런 하나님을 향한 죄와 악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하나님의 종들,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해서 그를 괴롭히는 사람들, 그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는구나, 또는 그 보응을 반드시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아합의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이세벨을 심판할 것이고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할 것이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 것이다. 이 두 왕조가 다 완전히 멸절됐잖아요. 네. 그 이후에 또 다른 왕조가 계속 세워졌듯이 이 아합의 왕조, 오므리 왕조죠. 오므리로부터 시작된 이 오므리 왕조도 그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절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10절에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라. 그리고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니 그렇게 말씀하셨느니라 하고 문을 열고 바로 도망쳐 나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을 이세벨과 아합의 그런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세벨은 그 시체도 찾을 수 없게 만들겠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죄악 가운데 아주 강력하게 심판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렇게 예후에게 기름을 부고 얼른 나가니까 예후가 이제 골방에서 나오죠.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이 사람들이 보기에 이 청년이 좀 미친 사람처럼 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막 급하게 왔다가 급하게 나갔으니까요. 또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여호와의 선지자에 대해서 아주 그런 여호와의 선지자를 경홀히 여기느냐, 뭐 이런 면들이 보이는 거죠. 이 사람들은 적어도 뭔가 기름병을 들고 또 뭔가를 전하러 왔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왔다, 할 말이 있어서 왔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여호와의 선지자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 텐데 그걸 미친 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봤을 때 이들에게는 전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전혀 그런 신앙과 거리를 먼 그런 사람들이고 그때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이제 묻습니다. 그래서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니네들이 알 건데 무슨 소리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이야기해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이리이리 해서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하니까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바로 왕으로 추대를 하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예후는 그곳에 있는 모든 군대를 이미 다 장악을 하고 있는 상태고, 이제 이들 사이에서도 나름대로 그런 말들이 좀 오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게 뭐 과연 뭐 옳은 거냐, 아니면 좀 이 여호람의 어떤 아합의 집의 어떤 통치나 이런 부분에서 좀 불만을 갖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서 이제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었다 하니까 마치 불난데 막 기름 부은 것처럼 막 그렇게 확 타올라서, 아, 그렇다면 우리는 명분도 있고 이제는 뭐 우리가 쿠데타 일으켜도 되겠습니다. 합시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세웠다고 하는데 이제 바로 쿠데타를 시작합시다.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예후가 바로 그곳에서 왕으로 추대가 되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속도전이죠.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속전속결로 막 계속 예후가 말을 타고 이제 이 뭐죠? 여호람에 있는 이스라엘 평안까지, 이스라엘 평야까지 막 이렇게 군대들이 몰고 오는 이런 상황들이 이제 뒤에 펼쳐지는데, 어쨌든 이제 이것들을 통하여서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고하셨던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결국 가장 적합한 하나님의 때, 모든 것들이 무르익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고, 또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반드시 심판하시는 이지만 그러나 끝까지 기회를 주시고 오랫동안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참 부조리하게 흘러가고, 또 이 세상이 정말 왜 하나님 이렇게 될까요? 왜 선한 사람들이 이렇게 핍박을 받을까요? 왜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득세를 할까요? 뭐 여러 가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많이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안에서 또 하나님의 가장 적합한 때에 따라서 그 모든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의 역사 안에서 우리가 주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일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생각하면서 늘 또 주님 안에 순종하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